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1월 9일 테크투데이도 이어서 S22 관련 소식으로 이어나가겠습니다. 어제 소식에선 이번에 국내판에는 AMD GPU가 최초로 탑재된 엑시노스 2200이 탑재될 것이고, 전세계적으로 스냅드래곤 칩셋이 탑재되긴 어려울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오늘 좀 전해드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은 제 어제 테크투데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세계 스냅드래곤 칩셋이 탑재된다는 내용은 헛소리라고 언급했던 Android Police 프리랜서 기자 Max Weinbach는 실제로 이번 S22 시리즈에서 몇몇 국가에는 엑시노스 2200이 탑재되는 것이 확실하다고 하면서, 실제로 이번 S22 시리즈의 내부 파일에서 엑시노스 2200 관련 파일과 SM8450, 즉 스냅드래곤 898 버전용 관련 파일이 존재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 S22 시리즈의 색상 부분에 대해 처음으로 유출시켰던 IT 매체 갤럭시 클럽에서는 정확하게 모델명을 언급하면서 어떤 지역에는 엑시노스 2200이 탑재되고 어떤 지역에는 스냅드래곤 898이 탑재되는지 언급을 하였습니다. 먼저 SM-S90XN으로 기록되고 있는 미국판 S22 시리즈는 스냅드래곤 칩셋이 탑재되고, SM-S90XN으로 기록되고 있는 한국 국내판은 엑시노스 2200이, 기타 아프리카 지역과 아시아 지역에선 SM-S90XE로 스냅드래곤 898 칩셋이 탑재되며, 그 외 전세계, 그러니까 유럽과 같은 지역에는 SM-S90XB로 엑시노스 2200이 탑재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기존에 전세계에 스냅드래곤 칩셋이 탑재될 것이라 했던 동일한 IT 매체 렛츠고 디지털에서 갤럭시 클럽의 보도 내용 다시 인용해서 보도하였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세계 스냅드래곤 칩셋 탑재는 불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여기에 제 단독 내용 한 가지 더 이어서 전해드리자면 이번에 S22 시리즈의 출시 일정이 1월에서 2월로 연기된 것은 S21 FE를 출시하기 위한 것도 사실이지만 한 달간 더 연기함을 통해 이번 엑시노스 2200 칩셋을 더 많이 생산하기 위해 연기한 것으로 보여진다는 단독 내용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칩셋 부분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 이어서 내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S22 시리즈 디자인 부분에 관해서 트위터 IT울추가 아이스유니버스를 통해 언급되었는데, 아이스는 먼저 하단 베젤 부분은 실제로 보면 S22 울트라가 S22 또는 S22 플러스 모델과 비교했을 때 훨씬 두꺼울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아이스는 기존에 언급하던 대로 S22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 아이폰 13의 전면 디스플레이처럼 상하단 양옆 베젤이 모두 균일하다고 다시 한번 언급했는데, 아이스는 정확하게 이번 S22 플러스 전면 부분에 노치가 없는 아이폰 13을 생각하면 된다고 하고, 대신 베젤도 아이폰 13보다 더욱 얇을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더 전해드리고 싶지만 영상이 오늘도 길어진 관계로 내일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여기서 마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